지유야 이렇게 이쁘게 해야 얘들아.
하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강지우 뭐 하고 있어?
먹어요 이런 거?
네. 이렇게.
옳지.
여기 봐라.
찍고 이쁘게. 이게 뒤로 가면 풍선이 안 보이는데? 그래 앉아.
왜냐면 저기 풍선이 터지면 유니콘이 깜짝 놀랄
풍선을 앞으로 빼야지.
아 뒤로 가야 된대 지유가.
거야. 네, 아린아 이리 와.
안 보여.
아린이는 잠깐 이리 와. 아린이가 풍선 하나 줄게.
그래.
지우야, 풍선 하나씩 들고 있을까?
그래 풍선 하나씩.
풍선 들어야지. 풍선 들고 찍어야 돼서.
아니야 지유야 여기 많잖아. 지유 하나 들어봐. 우리 가운데 앉아. 앉아. 자 세아도 이거 주고.
와, 너희 셋이 친구구나.
봐봐. 뭐라고?
지우야, 지우야 사진 잘 찍으면은
봐봐. 엄마가 대신 여기다 놔줄게. 이거 저기 뭐야 케이크 지유 옆에 놔줄게 대신.
지우야 사진 잘 찍으면 아줌마가 선물 줄 거지, 유니콘 인형. 알파카 인형? 엄청 좋겠지. 이따가 다 같이 뜯어보자.
엄마가. 힘들다 진짜.
우와, 이거 너무 좋다.
자, 그래.
지우야, 사진 찍자.
얘들아 여기 봐야지.
웃어야지.
웃어야지.
강지우.
지유야 이렇게.
지우야.
지유야.
나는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멋지다.
지유야 이렇게 이쁘게 해야지 케이크 먹지.
지우야, 이제 손도 내려봐 한번. 풍선 안아봐.
엄마가 풍선 시켜줄 건데?
풍선 안아줘야지.
지우야, 피자.
이렇게.
뭐 먹고 싶어?
예, 지우 선물, 선물.
지유야 할아버지가 몽실이 인형도 사주신대.
뭐 먹고 싶어? 몽실이, 몽실이.
몽실이 인형?
우와.
몽실이. 야, 너 표정 어떡하냐. 좀만 이따 찍어.
지유야 넌 좀 이따 찍을래 그럼? 지유야 뭐가 속상해?
안 돼, 지금.
가운데 앉을 거야? 알았어 일어나봐.
판장하다 진짜.
알았어 일어나봐. 세아야 자리 한 번만 바꿔줘.
지우랑 몽실이 한 번만 바꿔줘. 이번에는 세아 크리스마스 케이크 옆에 앉는 거 어떨까?
아 그래. 좀 이따가
이거 산타 할아버지 옆에.
그럼 우리 한 사람씩 찍을까?
세아 잠깐만 엄마 한 번만 안아볼게.
여기서 봐야 돼.
알았어.
알았어.
엄마 한 번 안아볼게.
지우 눈물 좀 닦아줘.
우리 아버님 세아 너무 귀엽대.
우리 이건 다 나중에.
우리 안아봐. 우리 여기서 보고 엄마가 선물 줄게.
아니야 케이크는 여기다 놓을 거야.
세아 이거 안아줘.
아니야 그건 망가져. 너 일로 나와. 찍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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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와. 예린이가 제일 잘하네. 일로 나와 그럼. 잘해야지. 케이크도 먹고 피자도 먹고 하지.
지우 뭐 하고 싶어?
우와 얘들아.
세아도 저거만 찍을까? 지우 이거 해도 돼?
아, 너 씨.
얘들아 우리 그러면 이거 마이쮸 하나씩 먹으면서 할까? 무슨 색?
야, 아리나.
아, 아리나 줄게. 아리나 줄게. 아리나 아린이.
표정은 망했어.
아 이따가는 괜찮을까? 빨간색 옷 입으면.
세아 코 간지러워?
얘들아, V.
지야 브이.
세아 이리 가. 세아, 옳지.
그치. 지우야, 여기 보고, 여기.
우와.
여기 보고, 여기. 하나, 둘, 치. 여기 보고, 치.
세아 이렇게 돼봐.
아유 진짜.
어디서? 호, 치.
우와.
야!
이거 괜찮아요? 애들 이거 먹어요? 이런 거?
야! 야!
이걸로 찍을까요 그냥? 이게 인기 있대요.
야! 야! 피자는 다 좋아하잖아. 얘들아, 너희들 사진 잘 찍으면 아줌마가 이거 준다.
저게 뭐야?
선물 아닐까?
우와, 저거 뭐야?
지우야 웃어봐.
지우야?
앞으로 올래?
안녕. 다 같이 안녕. 지우야, 알파카한테 인사해줄래?
안녕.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앉아. 여기 앉아.
우와, 뭐야?
안녕, 안녕. 앉아. 너무 귀엽지? 예린이가 하나? 지우가 하나, 그치?
예린아 여기 봐. 세아도 여기 보고 지우도 여기 보고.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웃지 말고. 야, 웃어 웃어 웃어.
우와.
지우야 먹지 마. 그만 먹어. 웃어. 지우야.
웃어라 좀. 지우야, 이거 들고 찍을래? 이거 주신대.
이거 안고 찍어볼까, 지우?
어때?
알파카인가 봐. 귀여워. 끝나.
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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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일어나기인데?
야, 이거 찍기가 이렇게
자,
예린아 일어나봐.
힘들 일이야, 얘들아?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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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세아 어디 찍을 거야?
되게 수월할 줄 알았는데?
오케이, 됐어. 자, 여기 보세요. 예린아 좀만 뒤로 가. 세아 좀만 앞으로 와.
세아 좀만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됐어.
그치?
하나, 둘, 좋다.
우와.
하나, 얘들아 달릴까 말까?
어? 지우야, 우와, 얘들아.
세아 이쪽 봐야지.
브이. 지우도 브이 해야지, 브이.
여기.
아, 응, 이렇게.
여기 봐라, 여기.
옳지.
세아, 지우야, 여기 봐라. 집어넣고.
세아야 좀만 뒤로 가줄래?
여기 보는 거야. 엄마 씌워줄게, 씌워줄게.
세아 좀만 뒤로 갈래?
씌워줄게. 아, 벗겨졌어, 알파카가.
사진 잘 찍었잖아요.
세아야 봐봐라.
이렇게 세아.
여기, 여기, 지우야, 여기 봐야지. 아, 세아야.
세아야, 지우 옆에. 세아야 손 밑으로, 손 밑으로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그렇지. 그 다음 세아야 그냥 양손으로 알파카 안아주세요.
지우야, 여기 봐야지. 지우야. 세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세아 이거 봐. 사진 봐봐. 세아도 카메라 집에 있잖아, 그치?
조금만 더 해볼까, 우리?
그래, 그래, 철순이. 세아도 손잡아, 예린이. 세아 왔어?
뭔가. 세아 볼래? 여기 보세요.
사진 잘 찍잖아, 그치?
지우야. 손잡자.
그치?
세아 손잡아. 세아 손잡아.
<laughs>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찍을까? 아니야, 브이야?
지우야?
손잡을까? V 할까?
<laughs> 지우야, 알았어. 봐봐.
세아야, 세아야, 지우랑 손잡고 보자, 손잡고 보자.
아, 우리 하트 발사할까?
여기 보자.
하트? 하트? 하트 지우야, 하트
사랑해요.
하트.
어떻게? 손 하트?
사랑해요. 하트.
세아 이렇게.
하트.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세아도 여기 보고.
야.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여기 봐라.
너무 이쁘다, 얘들아. 어머.
그렇지.
예린이 저기 예린이 알파카 어디 갔어?
세아는 무슨 노래? 세아 무슨 노래?
오, 야!
세아 무슨 노래? 뒤에 케이크. 다시 해줄게, 다시 해줄게.
오, 자, 자.
세아는 무슨 찾았어, 찾았어.
오.
나온다, 노래 나온다.
쥐야, 저기 서. 엄마 스파게티도 할 거야.
지우 일로 와. 지우도.
찍고, 이쁘게 찍고, 쥐야. 저기 올라가서 이쁘게 찍어. 엄마 약속도 줄게.
춤춰보자. 이거 듣고 차례차례 듣고 싶은 노래 또 틀어준다.
아, 보자, 앞에 보고, 얘들아.